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KT기가 인터넷과 함께하는 ASL 시즌4 이제 16강에 걸린 승자전 대결이 시작되겠습니다. 두 명의 선수 올라왔죠. 김성현 선수와 최호선 선수. ASL 내에서도 노련한 모습을 꾸준히 보여줬던 두 선수. 1tier의 김성현 선수가 안정적으로 16강에 올라가게 될지 아니면 최호선 선수와 김성현 선수를 끌어내리면서 그 자리를 꿰찰지 이번 경기에 지금 걸려 있습니다.
와, 태태다, 태태.
예, 상당한 그 수준의 태태전을 이제 볼 수 있겠네요. 아무래도 이 티어 1, 2 선수들 간의 그런 대결, 승자전에서 만날 가능성이 아주 높았었거든요.
저 뒤에 저거 좀 치우지, 저거.
두 명의 이 선수는 태태전에 대한 그 준비를 확실히 해왔을 것 같다는 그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자, 여기서 살짝 미소를 짓고 있는 최호선 선수의 모습인데 까다로운 상대의 김성현 선수만 좀 안정적으로 잡아낸다면 1등을 차지하면서 16강에 올라갈 수 있거든요.
네, 뭐 이 ASL 안에서의 이제 김성현 선수와 최호선 선수의 테란 대 테란전 대결은 두 번 있었는데 1대1입니다.
그렇죠.
예, 큰 차이 안 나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최호선 선수가 예, 확실히 집중만 하면은 분명히 잡아낼 수 있을 만한 상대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 태태전의 이 두 선수의 모든 것들을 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 이 선수들이 정말 그동안 준비해온 저 여러 가지 작전, 거기다가 피지컬 전부 맛볼 수 있는 게 태태전이에요.
예, 게다가 또 2인용 맵에서 또 이 많은 자원을 초중반부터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맵에서의 그런 대결이라서 더 기대돼.
예. 그렇죠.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 승자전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뭐야? 아프리카 렉인가 본데? 아프리카 렉이, 아프리카 렉.
KT Giga Internet, ASL Season 4.
승자전 대결 시작됐습니다. 하얀색이 최호선 선수, 파란색이 김성현 선수입니다. 최호선 선수가 이제 오른쪽에 위치했고요. 왼쪽은 김성현 선수의 16강이 걸려 있습니다. 태태전 김성현 선수와 최호선 선수의 매치. 상대 전적은 1대1 상황에서 이번 경기의 승자가 16강에 올라가게 되는데요. ASL 내에서 테란전 승률은 64.3% 김성현 선수고요. 그리고 최호선 선수는 5할 5승 5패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9월달에 이제 온라인상에서 이제 두 선수가 테란 대 테란전을 했을 때 김성현 선수는 4승 1패입니다. 80%고요. 그리고 이제 최호선 선수는 8승 5패 61% 정도 됩니다.
그렇죠. 그 예전 ASL 시즌 초반에 또 이영호 선수를 상대로 해서 승리했다는 기록을 김성현 선수는 지금 기록하고 있는데,
예.
네.
근데 최근 경기에서 이영호 선수 상대로 밀렸어요.
알았어, 임마, 알았어, 알았어.
예, 원하는
태태전. 일단 태태전. 야, 이번이 제일
그 목표를 이루지 못하고 있어서 말이죠.
네.
이번 시즌만큼은 꼭 상위권까지 또 결승까지 노려볼 만한 그런 선수 중에 하나라서 욕심이 크겠습니다.
오래 갈 것 같아요, 진짜. 계속 끊기네. 이거 나만 끊기나? 채팅창 한번 봐야 되겠다.
네.
그렇습니다. 뭐 테란전은 정말 기계적으로 잘한다라는 평가를 듣고 있는 김성현 선수이긴 합니다만은, 예, 최근 ASL 안에서
이거 나만 끊기네.
잠깐만요.
가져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일반 아질로, 야, 일반 아질이랑 원본 아질이랑 차이가 진짜 엄청 크구나.
ASL 안에 본선 무대에 올라오면 이제 쉬운 선수는 없다고 봐야 되거든요.
와, 딱 느껴지네.
다 이번 대회를 위해서 지금 많은 준비를 하고 올라오는 선수들 아닙니까?
그쵸?
상대방의 경기를 분석하면서 어떤 부분을 노려야 될지
네.
예.
완벽하게 세팅하고 와요.
예, 빌드 갈리죠. 예, 전진 barrack을 할 수 있는 위치를 정찰해 나가면서 자원을 모으고 있다는 것은 그냥 대놓고 command center를 짓는
바꿔드릴게요. 다시 조금만 참으세요. 5, 4, 3, 2, 1.
거고요.
네. 그래서 barracks를 지금 먼저 올린 상황이 여기는 가서 자, 우선 대기 중이에요.
네. 일단 이 맵 같은 경우는 힘쓰기 좋은 맵, 그 매크로 대 매크로 뭐 요런 대결로 지금은 압축할 수가 있는데 좀 더
오, 생더?
지자님
과감하게
와!
1400개 앙홍모
확장을 시도한 쪽은 김성현 선수입니다.
와, GS 형님 언제 오셨어, 진짜요?
네. command center 지금 올리고 있고, 자, 여기는
봤습니까?
축하한다 홍구야.
barracks 먼저 쭉 들어가서 확인하죠.
야!
네.
<laughs> 진짜 형님!
올리는 거 좀 보고 안쪽까지 정찰.
가스통 없고, 네.
야, 진짜 형님, 1400개
이분이 탁 상할 수밖에 없는
오.
고맙습니다. 진짜 형님 고맙습니다.
상황이 돼버렸죠. 뭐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laughs> 진짜 형님.
네. 자, 여기서 command center 준비하고 있어요. 자, 지금 짓고 있는 모습에 김성현 선수인데 그걸 좀 보고 좀 정찰.
아, 고맙습니다, 진짜 형님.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블랙 좀 할게요, 이제.
위로 올라가서 지어지는 타이밍을 확인합니다. 가스 올리고요. 조금 더 배부르게 시작하는 쪽은 김성현 선수.
네, 앞마당이냐 또 뒷마당이냐 이 정도의 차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조금 더 과감하게 이제 앞마당을 시도를 해가면서 뒷마당은 언제든지 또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는 멀티로 남겨놓는 이런 그 상황인 거고요.
블랙이에요, 블랙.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이제 확장을 시도를 하면서 상대방의 기습적인 수도 막고 확장도 시도를 하고 그다음에 테크를 확보를 하겠다라는 좀 더 이제 안정지향적인 생각을 한 것이 최호선 선수라고 지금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뒷마당 멀티. 야, 이건 약간 그거랑 비슷하다. 어제 준호 형 대 나랑 상황이 비슷해요. 빌드도 성현이 형이 먹고, 멀티도 성현이 형이 더 좋은 곳 먹고, 뒷마당 대 앞마당.
네. 오늘 이 두 선수의 태태전 마음 단단히 먹고 나왔을 겁니다.
지금 거의 똑같네요.
네.
자, 워낙에 이 태태전 부분에서도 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선수들이고, 그리고 온라인상 대결에서도 승률이 5할 이상 6할을 기록하고 있는 최호선 선수와 거의 뭐 김성현 선수 경기 수가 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8할이에요.
위치도 똑같고.
네. 매크로상에서는 뭐 전혀 밀리지 않는다라는 것을 두 선수 모두 다 자신감 있게 좀 생각하고 있는 요소들이라서 이후에 얼마나 이제 확장을 과감하게 먹느냐 여기에서 경기가 갈릴 가능성도 높거든요. 네.
그렇죠. 예, 다른 맵에 비해서는 두 번째 확장을 아주 좀 무난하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맵이라서,
뭐야, 어디 찍고 들어온 거야?
네.
자, 그걸 또 너무 과감하게 가져갔다가는 상대의 그 빠른 테크에 의해서 혹은 물량에 의해 그냥 밀려버릴 수도 있는 그런 맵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two fac을 하고 있다라는 것까지 지금은 SCV를 통해서 미네랄을 클릭해놓은 SCV를 통해서 확인을 또 한 상황이에요.
자원 채취하는 것까지 계속 확인하고 있고 추가 팩토리 늘리고 있는
네. 네.
3팩 vulture 싸움
김성현 선수.
네, 상대가 이제 원팩 상태에서 starport를 짓느냐 아니면은 이제 팩토리를 일단은 두 개부터 건설을 해놓느냐 여기에 따라서 본인의 대응이 달라질 수 있는 건데
생각하는 것 같고, 호선형은 일단 탱크네요. 탱크.
네.
일단은 SCV 정찰을 통해서 좀 확인을 했기 때문에 맞춰서 지금 대응할 수 있는 거고 같은 종족전에서 물론 종족전은 달랐습니다만 어제 경기에서도 임홍규 선수와 박준오 선수의 경기에서도 앞마당을 먹느냐 아니면은 뒷마당을 먹느냐 이런 거의 차이에 따라서 나중에 물량이 좀 갈렸지 않습니까?
자, 테크는 일단 호선형이 조금 더, 아니다. vulture다, vulture다. vulture예요, vulture. 여기도 vulture네. vulture 대 vulture네요. vulture 대 vulture.
역시 지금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러면
그렇죠. 지금 3팩.
예. 자, 두 번째 command를 누가 빨리 짓느냐가 중요하겠는데,
아무래도 좀, 야, starport까지 올라가고
여기 starport 하나 지어요.
네.
예, 정찰을 당하고 있다 보니까 좀 안쪽에 걸리지 않을 만한 그런 위치에 예, 지어놨고요.
네, barracks가 당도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고 당도해서 starport를 볼 때쯤에는 이미 이제 starport는 완성이 되어 있을 때이기 때문에 3팩이라는 것만 눈으로 확인을 시켜준 이후에 상대방을 과감하게 공격 못하게 만든 이후 그 다음에 이제 starport에서 나오는 유닛을 활용을 해서 뭔가 상대방을 흔들면서 command center를 하나 더 지을 수 있는 이런 그 시나리오까지 머릿속에 지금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김성현 선수가.
이러면 좀 성현이 형한테 나는 괜찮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앞마당 먼저 먹었기 때문에 이거는 뒷마당은 가스도 2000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어쨌든 길고 오래 버텨야 되는데 더 빨리 떨어진단 말이야, 가스가. 그 점도 그렇고 이제 앞마당에서 만약에 성현이 형이 이겨가지고 vulture가 앞마당에 먼저 자리 잡고 있다.
예. 이건 예선전에서 중계해드렸던 그 테란 대 테란전 같은 경우에는 vulture를 다수 쓰는 식의 그런 운영을 많이 좀 보여줬었거든요, 선수들이.
그러면 호선이 형은 언덕 위에서 영영 못 내려옵니다. 영영 못 내려와요, 이거는.
자, 일단 앞마당 쪽 그리고 뒷마당 쪽 가스통 자체는 채취를 안 하고 있습니다.
네.
계속 미네랄만 채취하고 있는 모습이죠.
네, 3 팩토리에서 일단은 vulture 꾸준하게 찍어서 입구 쪽에다가 지금은 배치를 해놓고 있고,
아우, 이 새끼 진짜.
네.
네.
vulture 지금 모으고 있어요.
네.
자, 먼저 센터 쪽을 지금 지나오는 쪽은 최호선 선수죠.
예, speed up이 지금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공격적인 포지션으로 나섰고, 예, 김성현 선수는 starport를 하나 지금 또 지어 놓은
네.
근데 starport가 이게 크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지금 호선이 형은 armory도 안 지었거든요.
상황이라, 더 starport에서 유닛이 어느 정도 공격 용도로 활용이 될 수 있을 만한 때까지는 최대한 수비적인 포지션에서 vulture와 탱크가 기다리고 있는 것이
갑자기 레이스 3개 뛰어오면 게임 터지는 거예요. 야, 탱크, 그쵸.
네.
좋을 것 같습니다.
starport를 올렸기 때문에
내려오는 지금 뒷모습에는 barracks가 좀 띄워져
네.
자원이 어떻게 보면 더 딸리잖아요.
있고 vulture 위주의 여기는요.
그러니까 그거를 탱크로 보충을 한
네.
탱크 하나가 좀 버텨줍니다.
거야.
언덕 쪽을 잡고
자, 물량 대 탱크 싸움인데,
예.
있는데 탱크, 예,
탱크 하나가
자,
탱크 하나.
있으니까 지금
어?
예.
예, 올라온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추가 vulture가 좀 오긴 하는데.
탱크를 배제하고 vulture만 점사를 해주고 있거든요.
예, vulture 점사 해주고
예.
야, 이러면 큰일
오,
야, 이렇게 되면은 vulture
났죠?
야!
차이가
예.
최호선.
네,
야, 이러면 끝난
자, 그러면
아무래도
것 같은데,
에워쌌어요?
예.
이러면?
확실히 지금은 많이 나기 때문에 앞마당에 수비할 수 있는 병력이
끝났어요!
예.
없어요.
아, 이거 vulture 숫자는 밀리는데
많지 않습니다. 네.
예. 자, 탱크 한 기 정도가 나와서 입구 쪽 틀어 막아주는 것도 필요하겠고요.
밀려요! 네. 이거 자체가 손해잖아요.
아니, 언덕을 보고
예.
일꾼이 지금 이렇게
올라갔어야 되는데 그냥
이게 탱크 한 기
수비하는데요.
올라갔네.
믿고 너무 그 시야 없는 쪽을 과감하게 올라가 버렸습니다.
야! 그렇죠.
끝났어, 이거는.
그러니까 자신의 공격 병력을 탱크를 가지고 뭔가 상대방에게 압박을 하고 그 협박을 하고 난 이후에 뭔가 레이스로서 상대방의 좀 뒤통수를 좀 쳐보겠다 이런
이러면 레이스 생각 무조건 합니다. 왜냐하면, 봐봐, 물량 이렇게 압도적으로 이길 수가 없거든, 똑같은 빌드에서.
예.
생각이었었던 것 같은데, 자, 일단은 vulture 위주로 뽑은 최호선 선수가 앞마당 쪽에 SCV를 잡거나 혹은 일 못하게 만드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하나 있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게 뭐냐? 바로 레이스. 이러면 armory 올라가 있을 가능성도 좀 크죠? 자, 봐야 돼요.
그렇다면은 자신이 이제 상대방과는 다르게 준비해온 레이스로
영레이스.
네.
뭔가 지금은 데미지를 줄 필요가 있겠죠.
영레이스.
네.
네.
최호선 선수의 starport도 완성이 됐고, 자, 이거는 제거하고, 자, 피해를 좀 입혀야 됩니다.
근데 지금 뒷마당 쪽에 뭐가 하나 올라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뒷마당 쪽에
지금 일꾼 손해가 좀
네.
뭐가 하나 있어요.
컸거든요.
자,
앞마당 쪽에 계속 이제 달려들면서 barracks 때리고 있는 이 동안에 어찌됐든
뒷마당 쪽에 호선이 형이 뭐가 하나
예.
예, 상대방의 병력이라든가 일꾼 이런 거를 vulture로
올라갔는데,
예.
와.
지독하게 잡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들어가서 하나씩 계속 솎아주고 있는 모습.
네.
예, 어거지로라도 지금 어떻게 막아내는 것이 필요하겠고, 자, 첫 번째 레이스가 중요하거든요.
네.
네, 레이스 하나, three, three, three 또.
그렇죠. 네.
와, repair, repair,
수리, 수리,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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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three, three,
repair!
잡았어요.
three. 어우, 잡긴 했는데.
네.
예, 추가 레이스로 지금 물리치면 되겠고요.
근데 이걸로는 게임 못 끝내요. 이걸로는 게임 못 끝내고
네.
그렇죠.
SCV 잡아봤자 몇 마리 못
예.
상대방은 지금 추가 병력, 추가 레이스가 바깥쪽으로 나오지 않았거든요.
잡는데, 여기선 계속 마인 배설하고 피해를 계속 주니까 여기는 데미지가 누적이 되는 거. 그쵸? armory 올라가죠, 뒷마당 쪽에.
하나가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고, starport에서 이제 나옵니다.
네.
자, 꾸준히 레이스 생산하고 있어요. 한 개 그냥 빼내요.
네.
아, 그리고 앞마당까지 멀티 차이 납니다.
vulture로 지금은 꾸준하게 그 상대방의 앞마당 쪽을 두드리면서 레이스 오는 것은 어쨌든 리페어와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자신도 지어놓은 starport에서 나오는 레이스로 지금은 막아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제 멀티 차이 나요.
네.
예. 와, 진짜 큰일 날 뻔한 상황에서 지금 SCV를 꽤나 잘 살렸죠.
네.
예. vulture가 앞마당 쪽에 있는 병력들을 거의 다 제거를 했음에도 일꾼들이 바글바글 하니까요.
네.
야, 3 머신 샵 이거 여유예요, 여유 이제.
그 와중에 어찌됐든 상대방의 입구 쪽에다가 마인도 매설을 해놓고 시야를 조금 더 장악을 했고 상대방의 레이스에 대한 대비도 해놓으면서 앞마당에다가 command center를 조금 더 일찍 짓는 것은 최호선 선수예요.
야, 이거는 격차가 너무 많이 벌어졌어요. 인구수는 지금, 야, 인구수도 이제 서서히 앞서고 있고, 제일 중요한 게 지금 마인을 온 군데 다 깔아놨어요.
예. 이미 상대방의 좀 입구 쪽까지 봉인을 해놓은 상태에 그 마인까지 전부 다 깔아놓은 상태 아니겠습니까?
김성현 선수가 이거 나오려면 한 세월 걸립니다. 김성현 선수가 나오려면.
병력 진출하는 데 시간도 있고 하니, 자, 상대방보다 늦었던 그 멀티를 이제는 한 단계 더 빠르게 가져가는 식으로, 자, 커버를 해주네요.
Triple command도 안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네. 추가 확장 공사까지 진행 중이고요. 최호선 선수. 자, 입구 마인 제거. 자, 계속 들어오는 그 견제 공격에 살짝 흔들리긴 했습니다.
자, 이것도 되게 위험하거든요. 잘못 터지면 게임 아예 영영 못 이깁니다.
김성현 선수.
네.
레이스 3기 모은 상태고요.
천천히 가야 돼요.
네.
예, 숨어있을 만한 병력 찾으러 떠났고요.
네. 자, 아래로 내려가면서 vulture의 위치 파악 끝냈습니다.
앞마당을 먹고 있고 상대방은 그 레이스에다가 탱크를 지금은 갖고 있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공격 못 오게 하기 위해서 빈집을 언제든지 털 수 있다라는 액션만 vulture로 보여줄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뒷마당 command 이제 올라가죠. 멀티 차이 납니다. 멀티 차이 나요. 지금 공중도 김성현 선수가 확실하게 잡는 게 아니고 지상도 확실하게 잡는 게
네.
자, 센터 쪽으로 마인 제거하고 나오기 시작하는 김성현.
아니고 모르는 겁니다, 이거는. 자, 지금 엄청 불리해요.
자, 인구수는 10 가까이 최호선 선수 앞서나가고 있습니다.
일단 김성현 선수가 엄청 불리해요, 불리하기는.
예, 자, 앞마당 쪽 도착 전에 맞춰서 이 탱크를 좀 보유해야 되겠는데요.
네.
자, 언덕 위쪽 탱크 하나 지금 배치가 좀 돼 있고,
네. 언덕 위를 잡아놓은 상대방의 병력을 눈으로 또 확인을 하기 위해서 레이스도 맞춰 뽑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병력의 양 자체는 조금 더 이제 김성현 선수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시야 밝히기 위한 레이스도 제거하기 위해서 지금 골리앗 준비를 해놨고요.
골리앗 근데 여기는 탱크 이제 나오죠? 근데 가스가 지금 세이브가 엄청 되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김성현 선수가 병력이 많아 보이지만
네. 여기서 탱크 배치.
네.
저 가스 다 돌리면 결국에는 최호선 선수가 앞서요.
그러면서 터렛 공사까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김성현 선수거든요.
네. 근데 앞마당 공방을 통해서 상대방이 못 나오게끔 지금은 어찌됐든 심리적으로 압박을 해놨고, 그리고 이제 탱크를 먼저 보유를 한 것이 아니라 앞마당의 command center를 먼저 보유하기 위해서 지금 최호선 선수가 선택을 한 것이 결국은 상대방보다 어찌됐든 자원을 조금 더 상대방의 자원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자, 5팩.
네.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이제 그 위치 잡고 난 이후에 확장 늘리고, 자, 왼쪽과 오른쪽 나뉘어져서 이제 싸움이 그려지고 있어요.
네. 중립 멀티를 중심으로 해서 서로 간에 누가 더 과감하게 자원을 먹느냐, 그리고 이제 얼마나 잘 뽑느냐, 요 싸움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차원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조금 더 최호선 선수가 맵을 좀 넓게 쓰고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오. 그렇죠. 네네. 자, 위쪽으로 레이스까지 동원하면서 가는데, 스캔을 통해서 움직임을 지금 확인하고, 이거서 여기서 마인을 제거해주고 있고, 그리고 좀 아래쪽도 vulture가 지금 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command 하나 더 올라갈 준비하고, 자, 일단 마인 제거 깔끔하게 해주고 있고요.
예.
네.
자, 뒤잡으러 갑니까?
예.
여기 탱크 있습니다.
네.
지상군만으로 어떻게 해보기에 또 힘든 것이 바로 저 능선 때문 아니겠습니까?
예.
서로 차지하고 있는 그 능선을 지상군만으로 올라가기 쉽지 않기 때문에 서로 공중에 대한
그렇죠.
아, 리치 형님 어서오세요.
그 생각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니요, 못했어요. 저
네.
예, 최호선 선수도 골리앗을 섞어줬고요.
아까 애기 병원도 갔다 오고 그러냐고 와이프랑
Armory 좀 돌리고 있어요.
네.
예.
같이 또 밥도 구워 먹, 그 뭐냐.
농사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요.
어제 외식하려 그랬는데 시간이 없어서 외식을 못해서 오늘 정육점 가서
command center가 조금씩 조금씩 빨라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최호선 선수가.
네.
예, 앞마당을 과감하게
살치살 산 다음에 오지게 구워 먹었습니다.
오.
탱크 하나 찍어놓고 앞마당에다가 command center를 바로 지어놨고, 그리고 이제 김성현 선수는 상대방의 vulture에 의해서 압박도 당했고, 그 다음에 자신의 수비가
아, 구구충 형님 어서오세요. 와, 우리
유단자 300개 악몽.
상대방 본진 안쪽에 들어가서 SCV를 많이 잡지 못한 상태에서 제거를 했기 때문에 또 한 번 이 최호선 선수의 뽕뽑기식의 공격이 오면 어떨까라는 이런 걱정이 앞서서 유닛을 먼저 많이 뽑고 그 다음에 멀티를 했거든요.
주지수 유단자 형님께서 300개 선물, 아이고, 유단자 형님 어서오세요. 또 오랜만에 오셨네. 아, 유단자 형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우리 300개 선물 또 감사합니다. 유단자 형님. 야, I
네.
그렇기 때문에 멀티 자체는 지금 당장은 최호선 선수가 조금 더 앞서고 있는 상황인 건 맞습니다.
love you. 아, I love you. 야, 감사합니다. 유단자 형님 감사합니다.
그렇죠. 12시 쪽에 좀 확장을 좀 가져간 상황이고, 자, 7시 쪽에는 마인 매설이 되어 있거든요.
네.
자, 탱크. 자, 위쪽으로 좀 배치하고 있는 모습.
네, 자리 잡기 싸움이 일단은 좀 치열하기 때문에 자리 잡는 거에 먼저 지금은 신경을 쓰고 있는 게 김성현 선수입니다.
예, 최소한 그 2분의 1 영역만큼은 서로 가져가려고 지금 노력을 해야 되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예, 저 지역의 그 주력 탱크의 배치를 해놓으면서 절대 여기만은 넘어오지 못하도록 예, 해줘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넘어오지 못하게끔 만들면은 되고, 그리고 이제 저 위치에 지금 최호선 선수가 12시 지역 쪽에 자리를 잡게 되면은 저 지역에 이제 상대방이 확장을 하지도 못할 뿐더러 본인의 확장을 때리러 오지도 못하는 상황이 됩니다.
네.
그래서 두 구역을 포인트를 지금은 잘 잡아놨어요. 자신의 앞마당으로 들어올 수 있는 조그만 소로를 잘 또 장악을 해놨고요.
자, 위에 추가 확장을 좀 먼저 가져가면서 활성화까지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최호선 선수고요.
예, 서로 지금 사선으로 금을 긋고 있죠.
네.
그렇죠. 자, 이제 태태전의 시작이에요.
예.
야, 이제 시작이다.
예. 라인 긋고.
서로 이제 라인 긋고 그다음부터 이제 경기 시작하자라는 생각을 아마 하게 될 것 같은데, 앞마당을 먹고 난 이후에 이제 바로 위쪽까지 지금은 라인을 그으면서 최호선 선수가 멀티를 시도를 해서 자원적으로는 조금 더 충족한 이런 상황입니다.
야, 그래도 호선이 형이 엄청 유리한 건 사실이에요. 멀티 하나가 계속 앞서고 있기 때문에 계속 유리한 건 사실입니다. 이거는.
그렇죠.
인구수도 앞서고 있고요.
네, 이렇게 대치 상황이 나오면 이제부터 태태전 시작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선 긋고 하나씩 제거하고 뒤로 빼고 위치
네.
예.
계산하고 확장 늘리고 싸우고.
예, 추가로 가져가는 확장 그 시기가 굉장히 빠른 그 최호선 선수라서 그 자원을 바탕으로 어떻게 이 경기를 좀 이끌어 나갈지가 궁금해지는데, 이
네. 그렇죠.
네.
예, 이게
공중병력 위주의 그 병력 생산을 좀 몰래 몰래 해놨다가 뚫어버리거나 지금 스캔을 통해서 약한, 그 취약한 부분을 한 점 돌파로 그냥 뚫어버리는 형태로 지금 진행을 할 수도 있고요.
예. 그렇죠. 이런
근데 업글이
네.
움직임들이 좋아합니다.
이게 호선이 형이 지금 앞서고 있거든요.
이게 미니스릴이냐 아니면 대하드라마냐 그 장면을 결정되는 싸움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업글이. 업글 공이업 먼저 되는 사람이 이거는 승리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공이업이 먼저 돼야
네.
조금 더 이제 그 확장 위주가 아니라 센터의 병력을 많이 내보내는 용도로 경기를 운영을 하고 있다면은 어느 한 점 돌파를 시도를 해서 상대방이 멀티를 먹은 것을 자신의 힘으로 좀 찍어 누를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 상태에서 계속 라인을 긋는 거에만 집중을 하게 된다면 결국 추가적으로 멀티를 먼저 시도한 쪽이 결국 멀티가 활성화되는 시점에서 생산 건물도 당연히 앞서게 되고요.
돼요, 이거는. 와, dropship? 얼핏 들었대, dropship을. 와, 근데 저거 약간 위험한데? 위험해요. 약간 위험합니다.
그렇죠.
업그레이드뿐만 아니라 네, 이렇게
오.
와,
와,
예, 지금 모았어요?
9대거든요, 지금
네.
예,
다수의 dropship으로
눈에 보이는 게. 예.
왕창 모아놨어요.
예, 여기 엄청나게 좀 계속해서 장전하고 있었습니다.
예. 예,
네, 한 두 대, 세 대 떨어져도 <laughs>
예.
그렇죠.
와, 이거는
나머지 dropship이 떨어지면, 야, 이거
예.
거의
확실히 이건 추가 확장 자체가 빨라서 약간의 그 손해를 보면서 상대방의 유닛을 줄여주게 된다면은 뭐 손해가 아니거든요.
와, 예. 거의 이 정도면은 콜로니 개척급이에요.
예.
네,
예, 과연, 하지만 여기 터렛이 이쪽에 있고 레이스가 이 부분에 있습니다.
네.
거의 이제 행성 파괴자급, 예, 정복단이거든요.
그렇지요.
이거는 거의.
예, 큽니다.
네, 자,
자, 정복 설치.
예.
스캔 찍어보고
내려왔는데요, 레이스는.
레이스.
레이스가 역동작에 완전히
아, 끝났다, 이거.
가요, 가요, 갑니다, 갑니다.
걸렸습니다.
끝났다.
여기,
내려요, 내려요, 내려요,
끝났다. 진짜
여기, 여기.
내려요. 여기
끝났다, 이거는.
이건 핵폭탄 이상이 떨어지는
안착할게요. 자리
끝났다.
건데요. 구 dropship.
잡을게요. 땅 뺏을게요. 자, 내렸습니다.
자, 네, 레이스가 어찌됐든 간에 지금 제거를 했는데 뒤에
자, 레이스가 오고 여기서.
끝났어요.
골리앗이 지금은 4기가 쏘고 있어서, 아, GG.
네. GG! 구드랍십 상륙작전을 성공했습니다. 자, 이번 경기 최호선 선수 마무리 지으면서 16강에 가장 먼저 올라가네요.
와, 나 근데 다 맞췄다, 진짜. 나 다 맞췄어요.
그렇습니다. 송병구 선수와의 대결에서 앞마당을 먹고 힘을 쓴 상태에서의 전투 능력을 보여줬다면 이번에는 신맵에서 공격적으로 vulture를 활용을 해서 좀 그 3팩을 보여주고 난 이후에 starport를 활용을 해서 상대방의 어떤 그 뒤통수를 치고 뒷마당을 가져가려고 했었던 김성현 선수의 예측 자체를 벗어나는 이런 움직임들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와, 나 다 맞추고 있어, 지금까지.
그렇죠.
저런 전투적이고 자신감 움직임이 결국은 가장 먼저 통과하는 결과를 만들어냈다고 보고요.
그렇죠. 이 경기 내에서 이 변수를 만드는 능력을 좀 타고난 선수가 최호선 선수거든요. 김성현 선수가 놓치는 그 부분을 집요하게 파고들면서 이번 경기 승리 따내고 16강에 올라갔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최호선 선수 만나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최호선 선수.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깔끔한 경기력으로 16강 진출에 성공을 했는데 정말 기쁘시죠?
네. 아, 근데 좀 옛날보다는 좀 덤덤한 것 같아요. 네.
진출이 이제 아무래도 계속되다 보니까 좀 당연한 내 무대다.
아니요. 아, 일단 16강은 가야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네.
16강은. 네.
네, 좀 덤덤한 것 같아요, 옛날보다.
그럼 오늘 경기력은 좀 마음에 드시나요?
아니요, 원래 처음에는 아예 긴장이 안 돼가지고 왜 이런가 싶었는데 병구 형이 그 3시에 게이트를 본 다음에 너무 긴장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이후에 너무 제가 원래 진 게임인데 그냥 어거지로 이긴 것 같아요.
어거지로.
네.
예, 많이 좀 놀랐을 것 같아요. 예, 특히 그 게이트웨이도 게이트웨이지만 dragoon들이 앞마당 쪽에 뚝 들어와서 예, 계속해서 그 타격을 줬잖아요.
네.
예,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거 좀 이거 지금 힘들겠는데 뭐 이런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아, 처음에요?
예.
아, 처음에는 무조건 막을 거라고는 생각했어요. 근데 그 이후에 또 올인이 올 줄 알고 너무 방어적으로 했는데 병구 형이 그냥 너무 잘 째가지고 져 있더라고요, 게임이. 리플레이 보니까.
예.
그 이후에 좀 당황했어요. 3렉 본 다음에.
예. 아, 그리고 나서 팩토리를 굉장히 많이 늘렸지 않습니까?
네.
그 dropship의 역할. 그러니까 저렇게 확장들이 많고 거의 반산맵 같은 경우에는 dropship을 다수 활용해주면서 드랍 공격 위주로 진행을 하다 보면 경기를 좀 하면서 풀어나가는 경우가 있는데 거의 뭐 속임수 형태로 한 번 정도만 보여주고 지상군의 모든 것을 투입했거든요.
무슨, 뭔데? <laughs> 와, 뭔데?
네네. 일단 dropship으로 페이크 준 다음에 방어적으로 만든 다음에 러쉬 가는 게 목표였는데 처음에 유리했다가 상황이 불리해져가지고 그냥 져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막힐 줄 알았는데 운 좋게 통한 것 같아요, 러쉬가.
예. 예, 자신이 불리한 상황에서도 잘 풀어나갔던 최호선 선수였기 때문에 이렇게 16강으로 진출을 한 것 같고, 마지막 경기는 어땠습니까? 예, 좀 barracks를 먼저 지었는데 상대는 command center가 떡하니 지어지고 있었거든요.
아, 원래 저도 긴장돼가지고 불리한 줄 알았는데 게임을 해보니까 성현이가 더 긴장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네, 조금 쉽게 이긴 것 같아요, 생각보다.
오, 그러면서 구dropship.
네.
원래 이 테란 대 테란전에서 한 번에 갑자기 구dropship 탁 나타나는 경우는 참 보기 힘들잖아요.
네네.
조금 조금 쓰거나 뭐 레이스 막 싸움하다가 갑자기 dropship들 하나 둘 쌓이는데 몰래 몰래 9개까지 뽑았다는 것은 그걸로 그냥 끝내버리겠다 그런 생각이었습니까?
네, 원래 제가 레이스를 좀 많이 써가지고 성현이가 레이스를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가지고 몰래 dropship 모은 게 승리 요인 되지 않았나 싶어요.
와, 근데 임성춘 해설님도 인터뷰 잘한다.
네.
예, 거의 뭐 핵폭탄급 그 dropship 잘 봤습니다.
네.
네, 끝으로 이제 최호선 선수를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하시죠.
저는 좀 조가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무조건 뚫어야 된다고 좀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이 조에서. 그래가지고 좀 부담이 많이 됐는데 오늘 이겼으니까 2승으로 올라왔으니까 승리의 축배를 들어야죠. 네.
아, 네.
네, 가서 <laughs> 그럼 개인 방송에서 또 오늘 승리의 축배 볼 수 있는 건가요?
<laughs>
네, 오랜만에 마셔야죠. 네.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최호선 선수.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의 승자인 최호선 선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패자전 대결로 돌아오겠습니다.